크루아상이 오스트리아에서 시작됐다고? 프랑스의 대표적인 빵, 크루아상. 겉은 바삭, 속은 촉촉, 커피랑 찰떡궁합이지. 그런데 말이야, 크루아상이 사실은 프랑스가 아니라 오스트리아에서 시작된 빵이라는 거 알고 있었어? 17세기 오스트리아, 1683년 빈 포위전에서 이야기가 시작돼. 당시 오스만 제국 군대가 오스트리아 빈을 포위하고 있었거든. 어느 날 오스만군이 몰래 땅굴을 파고 침입하려는 계획을 세웠어. 그런데 말이야, 이걸 빵 굽던 제빵사들이 먼저 눈치챘어. 왜냐고? 제빵사들은 새벽부터 빵을 굽느라 밤새 깨어 있었거든. 이들은 이상한 소리를 듣고 군에 신고했고, 덕분에 오스트리아군이 적의 기습을 막아낼 수 있었지. 전쟁에서 승리한 오스트리아 사람들은 터키의 상징인 초승달을 본뜬 빵을 만들었어. 우리가 터키를 먹어버렸다는 의미였던 거지. 이게 바로 크루아상의 시작. 이후 오스트리아의 마리 앙투아네트가 프랑스로 시집가면서 이 빵을 소개했고, 프랑스에서 버터와 층층이 겹친 반죽을 더해서 오늘날 우리가 아는 크루아상이 된 거야. 다음에 크루아상 먹을 때 그 뒷이야기도 한입 같이 곱씹어보면 재밌겠지.